예복 맞춤 정장 고민이라면 딱 두 가지만 보세요. 샵이 추구하는 핏과 테일러의 경험, 그리고 품질을 위한 끊임없는 연구. 오랜 경력이 아니라 어떤 경력인지가 중요해요. 실력은 경험이 말해줍니다. 전 대통령님을 비롯해서 유명인들의 수트를 담당해 했고요. men's 컨설팅 강의도 진행해 왔습니다.
고객분들이 생애 가장 중요한 순간에 입어주시고 만족해 하실 때 제일 뿌듯하고요.
패션 회사에서 매달 백 명씩 채촌을 했으니까 경험이 쌓일 수밖에 없었어요.
고객님들 취향에 따라 쓰여지는 원단도 다르고 체형에 따라 제작하는 패턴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만족하는 핏을 위해선 결국 꾸준한 연구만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테일러의 감각은 추구하는 핏에서 보이죠. 빠른 유행 속에서도 트렌디한 마티세만의 핏을 만들기 위해서 연구와 패턴 개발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트렌드 진짜 빨리 바뀌거든요. 패턴 연구와 개발 계속해야 됩니다.
최근엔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넓은 어깨와 등판을 강조한 머슬 핏, 나폴리 패턴을 개발했는데 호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불필요한 마진 제거, 좋은 옷, 합리적인 가격.
원칙은 지키되 끊임없이 변화를 주는 것이 마티세의 철학입니다. 좁은 맞춤 시장에서 많은 선택을 받는 이유. 예복 맞춤 정장은 이제 한 가지만 보세요. 마티세인지 아닌지.